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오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천재, 편재와 정재운에 해당하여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시모의 내조로 사업이 확실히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상업이나 공업계통으로 발전하고 금전운이 좋습니다. 편재와 상관운에 딸을 낳고 유산을 받거나 교수의 저술이나 웅변이나 강연으로 치부할 수 있고 음악가나 인기 가수가 되어 치부할 수 있고 무역의 중개업이나 부동산 투기로 치부할 수 있고 직장인은 퇴직하고 중개업이나 소기업을 하고 조모나 시외가덕으로 횡재할 수 있고 노년기에도 경제활동하는 운입니다. 편재운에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힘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화개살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는 운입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자, 운입니다. 자수성가하는 운이기도 합니다. 불운함은 편재와 정재운에 해당하여 재물을 잃거나 공부를 싫어하고 정재가 정인을 극함으로 모친과 의견 충돌을 하고 고부 갈등으로 모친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부모의 일탈 문제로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편재와 상관운에 해당하여 월주 편재는 극단적 성격으로 남을 원망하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볼 수 있고 금전으로 인하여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편재와 편인운에 해당하여 편인이 식신을 극함으로 사업이 실패될 수 있고 실직을 할 수 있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질병을 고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거나 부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으나 큰 사업은 실패하기 쉽습니다. 여자는 유산을 하거나 낙태를 겪어 힘든데 부친의 도움으로 극복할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편재운에 투기하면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을, 겪을 수 있고 벌금을 물 수 있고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재성을 또 보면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습니다. 상관 화개살 운에 딸에게 흉사가 있거나 손재할 수 있습니다. 편재 화개살 운에 부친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겁재가 있으면 도심이 있을 수 있는 운입니다. 정재 화개살 운에 고모나 시모에게 흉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화개살 운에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을 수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편재운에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화개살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